네, 이번 시간은 복소수의 연산 할 건데요. 자, 뭐 간단해요. 우리 i죠. 예, 허수 단위 i를 그냥 문자처럼, 그러니까 문자처럼 어, 취급해서 생각해서 생각하여 그냥 다항식 계산하듯이 다항식 연산 어, 와 동일하게 계산하시면 돼요. 동일하게 연산한다. 그러니까 어, 곱셈 공식이나 이런 것들 다 사용을 하시면 돼요. 괜찮죠? 어, 그럼 간단해요. 그냥 i를 문자처럼 하면 돼. 근데 대신 계산을 하는데 i의 제곱은 뭐가 된다? 마이너스 일이다. 어, 요거 어, 임으로 요거 생각하셔서 계산하시면 돼요. 그죠? 요거 이다 라는 거 생각하셔서 어, 제곱을 하면 마이너스 일이니까 그거 생각해서 계산하시고, 그리고 다항식 연산과 동일하게 하는데 그러면 i가 있는 것과 없는 것이니까 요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삼 번은 이게 제일 중요하니까 항상 우리는 어떻게 복소수는 뜻이 실수 더하기 실수 i꼴이니까 실수 더하기 실수 i 꼴로 정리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정리를 할 거니까 실수 부분은 어떻게 곱했을 때, 요 다항식 연산에서 실수 부분은 어떻게 곱했을 때 나오는지, 허수 부분은 어떻게 곱했을 때 나오는지, 그러니까 실수 부분 따로, 실수 부분, 어, 실수 부분만 생각해서 풀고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실수 부분만 생각해서 어, 여기 연산하고, 그리고 허수 부분만 따로, 알겠죠? 만 생각해서 연산을 하시면 되겠다 이거야. 연산 후 정리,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모든 계산을. 알겠죠? 어, 요걸 그러니까 내림차순, 다항식 연산할 때 내림차순 하듯이 복소수는 실수 더하기 실수 i꼴로 쭈르륵 정리를 하시면 되겠다. 요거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 이런 거 할 때 우리 중삼 때 그 유리화 이런 거 했었잖아요. 분모의 유리화. 그러니까 복소수도 요 분모에 어, 허수 있으면 어, 분모를 실수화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 분모의 실수화 뭐 이런 건데, 요거는 어, 우리 그 켤레 복소수를 분모 분자에 곱하면 돼요. 알겠죠? 분모 분자에 켤레 복소수를 곱하면 그러면 합차 공식, 공식이 되니까 합차 공식 때문에 이제 뭐 실수가 되거든요. 어, 그래서 켤레 복소수를 곱하면 해결이 된다. 딱 요 정도만 딱 기억하시면 어, 그냥 나머지 계산은 그냥 연산 그냥 뭐 여태까지 공부해 왔듯이 쭉 하시면 되겠고요. 어, 그리고 여기에 이제 추가적으로 복소수의 상등이라는 게 있는데요. 복소수의 상등. 이게 서로 같다. 서로 같은 복소수. 서로 같은 복소수는 어떤 게 서로 같은 복소수냐? 그냥 실수 부분끼리 같은 거고요. 부분끼리 같고 어, 마찬가지 허수 부분끼리 같은 그런 복소수. 그것을 우리가 서로 같은 복소수라고 한다 이거예요. 괜찮죠? 어, 그 생각을 하시면 되니까 어, 어렵지 않게 해결이 될 겁니다. 뭐 연산 다들 잘 할 거예요. 그죠? 이런 거를 이제 정리를 해보라고 하면, 자, 실수 부분 뭐 나오고 허수 부분 뭐 나오는지. 자, 실수 부분 이거 더하는 거니까 그냥 실수 부분 요거 삼하고 요거 마이너스 곱하면 이거 플러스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삼하고 플러스 일 요게 실수 부분이고, 자, 요거 허수 부분은 사하고 여기 마이너스 육이니까 요거는 지금 설명하려고 이렇게 쓴 건데 여러분들 그냥 딱 보고 바로 계산해서 답을 쓸 수 있겠죠. 요렇게 바로 나오겠죠. 그죠? 어, 그 다음에 요것도 실수 부분은 어, 이거 어떻게 곱했을 때 나오는지를 보면 돼. 자, 일하고 이 곱한 게 이고요. 마찬가지 요 i끼리 곱하면 어, 마이너스 일 되니까 여기도 실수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하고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인데 i제곱이니까 플러스 이가 돼요. 그죠? 이해되나요? 어, 요거랑 요거 곱할 때 어, 부호가 바뀌어서 플러스 이가 되는 거야. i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그죠? 그 생각을 해서 음, 써주시고 실수 부분이고 허수 부분은 요렇게 요렇게죠. 어, 요건 마이너스 일이고 허수 부분 요건 사. 그래서 허수 부분 어, i 앞에 써주시면 되겠고 어, 정리하시면 사 마이너스 삼 아이 이렇게, 아, 마이너스가 아니라 플러스네. 미안해요. 플러스 삼 아이 이렇게. 괜찮죠? 그래서 실수 부분은 뭐가 되고 허수 부분이 뭐가 되는지 계산만 하면 돼요. 그래서 요거는 설명하려고 여기다 쓴 거고, 그냥 여기서 실수 부분 어 요거 이네, 어 요거는 요것도 이네, 그럼 더하면 사네, 그러면 사 이렇게 쓰고 이런 식으로 계산하시면 되겠고요. 자, 요거는 켤레복소수를 분모 분자에 곱한다 이거죠. 켤레복소수가 일 플러스 i니까 일 플러스 i 이렇게 일 플러스 i 곱해주면 되겠고요. 네, 분모는 여기서 어, 실수 부분이 일하고 어, 마이너스 i 제곱은 플러스 일이 되겠죠? 여기 실수 부분 나오고 허수 부분은 여기서 일하고 마이너스 일이니까 없어져요. 그러니까 이거 어, 그렇게 연산을 해도 되고, 그리고 이거는 사실 그 곱셈 공식에서 켤레복소수 곱하는 이유가 합차 공식 써서 제곱 마이너스 제곱이니까. 그죠? 그러면 일의 제곱 마이너스 i의 제곱인데 어, 여기가 i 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여기가 부호가 바뀌어서 이게 일 더하기 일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이렇게 나온다. 요거를 좀 어, 확인을 해주시면 좋아요. 그래서 켤레복소수를 곱하면 이렇게 실수가 나와. 제곱 더하기 제곱 이런 느낌으로 돼요. 알겠죠? i 때문에 i가 제곱되면 마이너스 일이니까. 그래서 어쨌든 일 더하기 일이 되고, 음? 그 다음에 여기는 실수 부분 오하고, 자, 이렇게 오, 일은 오. 그 다음에 요렇게 곱하면은 요거 플러스 삼 되는 거죠. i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항상 i제곱은 마이너스 일이다 생각하시고요. 그 다음에 허수 부분은 요렇게 곱하면 오랑 허수 부분 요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삼, 그래서 i 요렇게 되는 거죠. 요런 생각을 가지고 문제를 해결하시면 된다 이거요. 이분의 팔 플러스 이아이니까 약분해서 사 플러스 i 이런 식으로 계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괜찮죠? 음. 자, 그리고 이 번 요런 거는 우리 많이 봤죠? 여기 등식인데 여기 등호가 있는데 여기 분수로 돼 있으면 양변에 뭔가 곱했잖아요. 그죠? 그리고 여기는 켤레가 돼 있으니까 사실 요 우변은 켤레 하면 여기가 어, 여기가 이분의 일 플러스 i 요렇게 되는 거고요. 그죠? 맞나요? 요거 대신에 이렇게 써주시면 될 것 같고, 어, 양변에 분모에 있는 얘네들을 다 곱하는 거죠. 그러니까 양변에 어, 일 플러스 i도 곱하고 어, 일 마이너스 i도 곱하고 이도 곱하고, 그죠? 이거 다 곱할 거예요. 참고로 일 플러스 i랑 일 마이너스 i는 아까 여기 곱해봤는데 이 나왔죠? 그러니까 요만큼은 이예요. 그러니까 양변의 결과적으로 사가 곱해지는 거야. 그죠? 그러면서 이쪽은 일 플러스 i가 어, 약분되니까 자, 이 곱하기 일 마이너스 i가 여기 곱해져서 이에이의 일 마이너스 i 이렇게 한번 쓸게요. 자, 여기는 마이너스 b하고 마이너스하고 여기 일 마이너스 i 약분되고 이가 곱해지니까 이비의 일 플러스 i 이해되시죠? 자, 여기는 결과적으로 얼마 곱하냐면 사가 곱해지는 거라고 했어요. 그래서 사 곱하면 여기 분배하면 여기 앞에는 이가 되고 실수 부분은 이, 허수 부분은 사가 되겠죠? 이렇게 쓰시면 되겠다. 괜찮죠? 그러면 이쪽에서 실수 부분이 요 이에이랑 마이너스 이비, 이에이랑 마이너스 이비 요게 실수 부분이고, 자, 여기 허수 부분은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이비. 그죠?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이비. 요게 허수 부분. 그래서 어, 이 플러스 사아이랑 같은 거니까 어, 실수 부분끼리 같고 허수 부분끼리 같으면 된다. 그래서 이에이 마이너스 이비가 이고 어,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이비가 사다. 요런 거를 풀어주면 되겠죠. 연립하면 되죠. 그럼 이거 둘이 그냥 더하면, 더하면 마이너스 사비가 어, 육이라서 뭐라? <laughs> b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고요. 분수네. 어, 그러면 a는 여기 마이너스 이분의 삼 넣으면 요거 삼이니까 이항하면 마이너스 일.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네요. 그죠? 어, 그래서 요렇게 둘이 곱해주면 사분의 삼. 정답을 삼 번으로 골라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리고 삼 번은 자, 여기서 하기, 여기서 이제 우리 비교해봤죠? 복소수끼리 서로 같으면 실수 부분끼리 같고 허수 부분끼리 같다. 요거는 정리가 다 돼 있으니까 실수 부분끼리 그냥 같으면 되겠고 허수 부분끼리 같으면 되니까 x는 그냥 바로 사. 자, x가 사니까 y는 그냥 이. 이렇게 바로 답할 수 있겠죠? 더하면 육이네요. 그리고 문제에서 x 더하기 y 물어봤는데 그냥 x 더하기 y 육이잖아요. 문제에 답이 써있죠? 사실 이거 안 구해도 되는 거였네. 그죠? 어, 이렇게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